97년부터 시작한 이달의 우수게임 시상은 게임 개발사의 창작 의욕을 고취하고 게임 산업 발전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시상 분야는 온라인, 모바일, 기능성 게임 등 다양한 게임들을 3개 분야로 나누어서 각 한 작품씩 선정 시상하고 있습니다.
이 성창적인 그래픽과 캐릭터가 심사위원으로 캐릭터와 그래픽이 아기자기하기 때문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스토리가 선정되었습니다.
사행성은 규제를 해야 되고 한편으로 건전한 거는 또 육성해야 되고 그게 이제 우리 과제인 것 같아요. 특히 오늘 이렇게 새 수상 작품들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오늘 상을 받게 돼서 축하드립니다. 이런 게 더 다양해지고 확대되고 풍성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.
토크리시 뉴욕 스토리를 이달의 우수게임 장관상 수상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, 기쁘고요. 여러분들이 영어로 고통받는 곳에서 저희 게임 가지고 즐겁게 영어 회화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더 노력하겠습니다.
글로벌 또 이런 쪽에 잘 게임을 잘 전환을 잘 시켜서 또 글로벌 시장에서 1등 기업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는 올 1월에 창업한 이제 새내기 회사인데 더욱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신 상으로 알고 열심히 좋은 게임 만들겠습니다.